자, 4-3-3 포메이션을 들고 나온 울산현대입니다. 조현우 골키퍼, 김태현, 불투이스, 김기희, 김태환. 자, 그 위에 3의 자리에는 이동경, 신영민, 윤빛가람. 최전방 자 3의 자리에는 김민준 선수와 김지현, 이동준. 김지현의 어깨가 무겁고 이동준 선수는 지난 3라운드 맞대결 때 골맛을 봤습니다. 네, 볼 가지고 올라갑니다. 이동경이 오른쪽으로 긴 패스 연결.
잘 통과했어요.
이동준, 이동준, 이동준 슛! 자, 지난 그 3라운드 첫 맞대결에서도 이동준 선수의 활약이 울산현대의 승리로 귀결이 됐었거든요.
이 패스 한 방으로 지금 인천 수비를 교란시켰는데 이동준 선수의 2차 동작도 아주 좋았었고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인천 유나이티드 수비수들을 피곤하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거기서 계속 균열이 나면서 이제 페널티킥을 허용하고 이러면서 리드 점수차가 벌어지게 됐던 인천이었었는데 그때의 경험이 있는지 오늘은 이동준 선수에 대한 마크, 지금은 스피드가
네. 자, 이동준 반대쪽. 자, 정면 슛!
일선인데요.
벗어났어요. 벗어났습니다. 아, 이동준 얘기를 했는데 이동준이 기회를 한번 만들었거든요.
울산. 지금처럼 이제 1대1로 델브리지와 이동준이 붙게 되면은 당연히 미스매치가 되면서 이동준이 스피드를 활용할 수 있는데 이 찬스를 놓친 건 이동경 좀 아쉽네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지금 이 패스가 기가 막혔어요.
네. 그러니까 이동준 선수를 괴롭히는 그 삼각형 형태의 존이 형성되기 전에 윤빛가람 선수가 빠르게 연결해줬고 이동준 선수도 cutback으로 이제 뒤에 들어오는 이동경 선수 잘 봤는데 바코 선수도 지금도 패스 잘 들어갔습니다.
네. 네, 다시 이동준 쪽으로 연결합니다. 김광석이 오, 그냥 밀어붙였는데요.
지금 네.
네, 지금은 <laughs>
조금만 타이밍이 위험했으면, 타이밍을 조금만 늦었으면 위험한 파울이 될 수 있었는데요.
네. 지금은 정상적인 볼, 어휴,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장면이에요.
네. 그동안 홍명보 감독은 바코 선수에게 이제 프리 롤 역할을 주려고 중앙에 많이 세웠는데 오늘은 왼쪽 측면에 바코 선수가 서게 됩니다.
네. 자, 이동준. 오, 이동준이 볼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동준.
능력 좋아요.
이동준 다시 뒤로 연결. 이동경이 오른쪽으로. 자, 네, 김태환의 헤더 패스 연결. 델브리지가 그냥 밀어붙이면서 자, 골킥인가요?
그대로 나갔다고 판단을 한 것 같고 울산 선수들은 뭐 조금 강한 몸싸움 아니었느냐.
네.
네, 지금 이동준 선수도 계속 부심에게 어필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동준의 어떤 그 활발한 움직임, 뭐 스피드, 저기에 이제 한번 뚫리기 시작하면은 쉽지 않거든요. 그대로 경기를 진행을 하는군요. 이제 앞서서 아마 서호정 해설님 말씀하신 그 장면에 대해서 VAR실과 소통을 했는데 좀 문제 없다고 봤던 것 같아요.
네.
아, 좀 라인 선상 근처였네요.
최근에 이제 판정에 대한 여러 논란, 이슈들이 계속 불거지다 보니까 주심들이 조금 더 조심스러워지긴 하는데
네, 계속 좌우를 노크하고 있는데 문이 안 열립니다.
울산도 지금 경기가 풀리지 않지만은
오, 골키퍼! 자, 지금 이동준과 델브리지가 경합을 해봤는데요.
이동준 선수가 굉장히 영리하게 델브리지 선수를 자신 쪽으로 끌었다가 밸런스를 무너뜨려서 스스로 넘어지게 만들고 침투하려고 했어요.
네. <laughs> 보시죠. 이렇게 버티다가 그냥 앞쪽으로 빠져나가니까 델브리지가 쓰러졌어요.
예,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였습니다. 이동준 선수.